팔데아 대공은 AZ에 의해 만들어진 것? 최근 공개된 포프에서는 AZ가 호텔 Z의 오너로 등장하는데요. 이전 XY 스토리에서 3000년 전 전쟁을 했고 그로 인해 애지중지하던 플라엣테의 죽음 때문에 큰 상심을 했다고 합니다. 그 때문에 격분한 AZ는 핵무기급의 큰 무기로 상대편을 박살내었다라는 것이 오피셜인데요. 정말이지 엄청나게 큰 에너지가 크레이터를 만듭니다. 그런데 어딘가 익숙하지 않으신가요? 바로 포켓몬의 최근작 스칼렛 바이올렛 버전의 팔데아 대공 모습입니다. 항상 플레이하면서 왜 저기는 저런 홈이 파여져 있는 걸까? 라는 의문을 은연중에 가지고 있었거든요. 게다가 이상한 힘이 있는 지역, 뭔가 엄청난 에너지를 맞고 생성된 것이 테라스탈이 아닐까 하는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AZ가 사용했던 최종병기의 질감도 테라스탈과 유사하며 테라스탈과 동일시되는 킬라플로르와 비슷하게 생겼죠. 킬라플로르의 도감 설명에 몸의 성분이 테라스탈이라는 말이 있고 킬라플로르는 항상 테라스탈과 관련된 곳에서만 등장을 합니다. 칼로스 지방은 프랑스, 팔데아 지방은 스페인을 모티브로 만들어줬고 공교롭게도 현실에서 두 나라는 붙어있으며 전쟁을 치른 사실 또한 존재합니다. 가라르 지방의 모티브인 영국 또한 이 두 나라와 접해 있는데 지도를 그리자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 세 지방의 공통점은 바로 메가진화, 다이맥스, 테라스탈 같은 포켓몬이 배틀 도중 변화하는 현상이 있다는 것. 많은 사람들이 블랙 화이트 리메이크를 기다리고 아쉬워하고 있지만 이런 것들을 보면 ZA가 나오는 시점이 억지가 아니라는 것을 알 수 있겠네요. 조금씩 세계관이 짜여지는 포켓몬 폼 미쳤다!